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대박입니다. 십이 퍼센트 상승. 그쵸? 십이 퍼센트 상승 마감이 됐고 거래 대금도 일조 오천억이 넘었습니다. 거래 대금도 대박이고요. 상승폭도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움직여야 될 자리에서 움직였다는 점. 자, 보유하신 분들은 제가 자꾸 이쪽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 걸 제 실제 계좌를 오픈해서 보여드렸습니다. 그 보여드리면서 제가 했었던 이야기는 주도주는 상승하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미증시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미증시도. 미증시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었던 건 한국 시장에서 거래를 해야 되는, 즉 우리가 투자를 하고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군들은 철저하게 주도주군에서 매매를 이어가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주도주가 강세를 보이기 위해서는 시장이 최소한의 안정화를 만들어 놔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한국 시장이 오늘 크게 오른 것은 아닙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코스닥은 조금 더 많이 올랐어요. 영 점 구 퍼센트 올랐는데 바이오가 강세를 보여서 코스닥의 강세를 조금 더 보였었다는 건데, 바이오도 제가 원전과 함께 같이 강조를 드렸었어요. 주도주 안에 속해 있다. 이십사 년도에 강했었던 이유가 있고 이십오 년도에도 원전 그리고 바이오 이쪽은 주도주가 된다. 그리고 일월 달에 제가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일월 달에 제가 조선주를 가지고 분명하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부분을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제 계좌를 오픈해 가면서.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호재가 있었어요. 호재가. 호재가 나왔는데 그 호재부터 보여드리고 시장 관련된 코멘트, 그리고 시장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해야지만 이런 종목군들을 꾸준하게 잡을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어떤 호재가 나왔냐? 요 내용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이것 공개에 장중 십오 퍼센트 폭등. 어떤 이야기냐면, 자, 내용 보세요. 에스엠알 업체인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십사 일 장 초반 강세를 보이고 있다. 금요일 오전 열 시 십오 분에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는 전일 대비 약 십일 퍼센트 오른 이만 칠천이백 원에 거래되고 있고, 그리고 장중 십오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고요. 이만 팔천이백오십 원이 고가입니다. 뭐 고가보다는 조금 밀렸는데, 어, 변동성이 터지는 구간에서 등락 구간, 이 정도의 등락 구간은 당연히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내용이 뭐냐 보세요. 에스엠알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 부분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이미 나온 이야기니까 나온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뭐가 나왔냐? 에이치디 현대그룹이 한국조선해양이 에스엠알을 적용한 원자력 추진 컨테이너선을 공개를 했고요. 그리고 에스엠알이 선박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실제 에스엠알 기술은 핵추진 항공모함에서 따온 기술입니다. 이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무슨 얘기냐? 기존에 있었던 기술이라는 거죠. 근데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이런 호재를 발표한다는 걸 우리가 먼저 할 수 있어요? 세력들이라고 먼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상황을 보고, 그쵸? 기존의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미국 시장에서 에스엠알의 주가는 이십사 년도에만 열다섯 배 이상 올랐는데, 이 상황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두산에너빌리티는 그 정도까지 올라가지 않았다. 근데 앞으로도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트럼프 대통령은 분명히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발표하면서 임기 사 년 동안 칠백조 원 이상을 데이터 센터에만 투자를 하겠다. 그럼 전력 사용량은 당연히 늘어나는 거죠. 그렇죠? 저는 이걸 보고 주가가 상승하는 것까지 확인한 이후에 이쪽에서 매매를 꾸준하게 이어왔었다는 겁니다. 그런 결과 오늘 에이치디그룹에서 갑자기, 그쵸? 컨테이너선을 핵추진으로 하겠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호재를 알고 매매를 할 수가 있냐고요. 없단 말이에요. 그 누구도. 근데 어떤 종목이든 이런 류의 주가 상승 흐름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남들보다 정보력이 좋다, 이게 아니라 불특정 다수만 알고 있는, 그쵸, 비대칭 정보가 아니라 누구나 볼 수 있는 시세를 통해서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야 이 정도의 상승 구간이 있다는 거고, 시세가 나오는 구조를 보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제가 어저께도 영상에다가 그냥 박제를 시켜놨어요. 열 배 간다. 열 배, 이십만 원 이상 간다. 이렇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 시작점이 지금 시작이 됐다는 거고, 자, 다른 종목군들도 마찬가지고 시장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알테오젠 한번 보자고요. 알테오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이십사 년도에 사십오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사십오만 원까지. 얼마부터냐? 대략 한 칠만 원 정도부터. 칠만 원부터 사십오만 원까지 상승을 했는데 열 배는 못 갔지만, 그쵸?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는 이십사 년도에 시장이 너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알테오젠의 주가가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는 거고, 십일월 달 들어서 조정 구간이 있기는 했지만 이 조정 구간은요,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어떤 종목이든, 아니 미증시 나스닥도 그렇게 좋은 기업들이 몰려있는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조정을 받는데, 한국에 있는, 그쵸? 한국에 있는 아무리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조정 없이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조정은 우리가 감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떻게 감당할 건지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실제 제 계좌를 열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해 왔는지까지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꾸준하게 이야기를 드려왔고, 이런 주도주급 두산에너빌리티가 강세를 보이고 알테오젠 같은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이기 위해서는 시장이 최소한의 안정화를 만들어 놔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제가 미증시의 안정화와 함께 같이 연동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보세요.
이십사 년도에 이렇게 어려웠었던 시장 안에서도 알테오젠 그렇고요. 두산에너빌리티 그렇고요. 어떻게 됐습니까? 알테오젠은 시세가 많이 나왔고 두산에너빌리티는 가격대를 지켰죠. 그렇죠? 이때 삼성전자 같은 거 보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락세를 만들어 오는 주도 하락주가, 그쵸? 하락을 주도했던 종목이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는 무엇 때문에 그래요? 실적이 나빠요? 나쁘긴 나쁩니다. 근데 돈을 못 버는 게 아니에요. 그쵸? 최소한의 예상치 실적에 거의 준하는 그 정도의 실적은 내놓습니다. 근데 성장성이 꺾여서 그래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에서 강세를 보이는 모든 종목군들은 성장주들이 주도적으로 움직이면서 강세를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안에서, 그쵸, 최소한의 시장이 안 빠지는 구간을 찾아야 된다. 그러려면 하락 주도주가 버티고 있는 구간을 찾아야 되고 그게 지금이라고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제가 삼성전자 차트도 밑에다가 깔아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금요일날 참 기분이 좋았는데 이걸 보시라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선반영된다. 그런 과정에서 삼성전자의 가격은 이미 오만 원까지 빠졌기 때문에 엔비디아에서 손절을 한다는 얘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안 빠지잖아요. 선반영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성전자가 여기서 사만 원 가고 삼만 원 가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환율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천육백 원, 천칠백 원 이렇게 올라가야 되고 이러면 나스닥도 흔들립니다. 환율은 교환 비율이 한국 시장만 콕 찍어서 뭐 원화 약세가 나오거나 이럴 수가 없단 말이죠. 환율이 변동을 한다는 건 달러 가치의 변동을 한다는 거고 달러 가치에 대한 변동은 미증시의 하락을 의미합니다. 급변동, 급변동에 관련돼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삼성전자가 여기서 빠질 수가 없다. 최소한의 등락은 있겠지만 빠질 수가 없다. 더 이상은. 하지만 올라가는 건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렇게, 그쵸, 완만한 움직임을 보일 수 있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주도주를 매매해야 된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고, 두산에너빌리티를 제가 일월 말 이월 초 계속해서 거의 한 네 차례 걸쳐서 매매해야 된다고 제가 실제 매매한 가격대까지 공개를 하면서 이야기를 꾸준히 들어온 결과 금요일날 십이 퍼센트대 강세가 나왔습니다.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아직까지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고 이십만 원 이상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어떤 재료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는지 실시간 내용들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어떤 재료가 나왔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석을 하고 풀이를 하는데, 중요한 건 가격 기준에서 풀이를 한다는 내용이고요. 예를 들어서 그래요. 쭉 보시면, 자, 두산에너빌리티 십이 퍼센트 급등, 목요일까지 매수 계속했고요. 현재 십오 퍼센트 수익 중, 몽땅 보유한다. 그리고 밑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육 퍼센트 상승 보유 중, 십육 퍼센트대 수익 중, 몽땅 보유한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약간 좀 흔들렸습니다. 그 흔들리는 과정에서도 절대 매도하면 안 된다고 분명히 소통방에서 누, 누누이 이야기를 드렸고, 두산에너빌리티는 계속 사야 된다고 제가 영상에서까지도 계속해서 남겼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이번 주 초반 바이오 하락은 금리 때문이다. 금리는 십 년물 기준 사 점 오 퍼센트대로 안정이 되어 있고요. 이걸 보셔야 됩니다. 금리가 추가적으로 기준금리를 올릴 수는 없기 때문에 채권금리가 올라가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습니다. 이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 그러면 채권금리가 올라가면서 주식시장이 흔들릴 때 매수 구간을 잡아야 되고, 이걸 한국 시장으로 가지고 와서 매매를 할 때는 주도주 안에서 매매를 해야 되고, 그 중에 하나가 두산에너빌리티 원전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다른 주도주들은 섹터로 이야기를 하면 조선, 바이오, 원전, 로봇, 방산까지입니다. 이 안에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를 소통방에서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실제 저는 계좌를 오픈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를 이야기를 드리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 자, 실제 내용입니다. 현대로템 먼저 보여드릴게요. 현대로템 여기 칠월달, 팔월달 보세요. 상승하는 구간별로 계속 매매 구간을 잡죠. 근데 보시면 어떻습니까? 십칠 퍼센트대 수익 구간 나오죠. 그리고 지금 제가 방산을 포함시켜 놨습니다. 방산 뭐예요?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고가 공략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최단 기간 안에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그쵸? 여기 어, 두산 먼저 볼게요. 두산 보면 어떻습니까? 두산도 동일하죠. 상승하는 구간에 맞춰서 매매한 결과 십사 퍼센트대 수익 구간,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예요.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의 매매 구간을 잡은 결과 사 퍼센트 수익 구간. 이건 작년 겁니다. 칠월 달. 그리고 지금 어떻습니까? 사 회에 걸쳐서 일월 말, 이월 초, 그리고 이번 주에 무려 두 차례나 매매 구간을 잡아드렸고, 금요일 날 십이 퍼센트대 강세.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알테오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보시면 쭉 이렇게 보시면 삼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 있죠. 모두 다 확인하고 매매한 결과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는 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일월 말 이월 초까지 매매를 한 결과 수익 구간 또 나오죠. 왜 이렇게 나올까요? 상승하는 구간을 확인했기 때문이다. 우리는 항상 확인하고 매매하는 습관을 만들어야 되고, 이렇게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 구간이 나옵니다. 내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 전혀 중요하지 않고 이 정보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것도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대세가 그쪽 방향으로 가야 돼요. 금요일날, 아니 갑자기 조선주에서 에스엠알을 들고 나올 줄 누가 알았습니까? 몰랐어요. 근데 뭐 때문에? 에이아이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시세를 준비하고 있었고 상승한 이유는 달랐다. 근데 이런 부분이 만약에 늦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시세 구간이 임박했다는 거는 알 수 있었다. 왜? 올라가는 데는 돈이 필요하니까.
이미 자금 투입이 이루어진 종목이 두산에너빌리티, 알테오젠과 같은 이런 시장 주도주라는 거죠. 이 모든 내용들을, 그쵸? 이렇게 삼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는 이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서 성과까지 제가 보여드렸고 실제 제 계좌를 오픈해가면서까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하기 위해서 이론상으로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가격 전략 두 가지 내용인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을 시킬 것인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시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너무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어야지만 주도주 그리고 신고가 두 가지 내용이 파악이 되는데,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달에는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었던 내용은 종목 장세가 나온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분명히 종목 장세가 나왔고, 한화오션 같은 종목을 봤을 때 제 실제 보여드리면 한화오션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을 확인하고 매매를 한 결과 어때요? 오십칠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보세요. 이월 오일, 일월 이십이일, 일월 십육일입니다. 이 실제 제 계좌 내용이에요. 그쵸? 이런 식으로 시세가 발생을 한다. 그리고 이번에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월 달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런 내용들처럼 어떤 식으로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사 분기가 돼도 시장의 회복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증시는 계속해서 좋은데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 분기 그리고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 그리고 일 분기부터 삼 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어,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삼십일 점 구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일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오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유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월과 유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이월과 삼월 달 그리고 오월과 유월 달 그리고 구월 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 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팔월 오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팔월 달입니다. 팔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일 분기와 이 분기는 에이치엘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사 분기부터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사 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